대통령님, 홍삼 정과 한번 드셔보실래요?
예. 예. 이래 커갖고 이거 예?
여기 드셔보세요.
많이 드셔도 돼요.
예.
이리 커갖고 이걸 어떻게 먹습니까?
여기 예.
서서 먹으면 되는데
제가 잘라드릴게요.
이게 지금 예를 들면 꿀에 담근 겁니까?
예, 예.
예.
예?
예, 꿀에 이제 오랫동안 숙성시켜서 조금 건조시킨 겁니다.
예.
이거를 그냥 드시면 돼요.
예.
잘라서 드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냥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통째로 주면 먹기가
예.
더 자연식일 것 같으신데?
요게 예, 요게 홍삼은요. 몸에 좋은 거라 당뇨병에도 좋고요. 항암 정력에도 좋고요. 특히 남성들의 정력에는 아주 최고예요. 예, 특히 이제 풍기 인삼은
그 우리 집에 집사람한테 그 얘기 하지 마세요.
특히 이제
내 이것만 먹으라고 갖다 먹이면
저희가 드리면 되죠. 풍기 인삼은 이제 사포닌 성분이 제일 많아가지고요. 이제 항상 옆에 좀 두시고 많이 좀 드세요.
예.
맛이 좋죠.
맛이 좋습니다.
네.
진짜.
대통령님, 풍기홍삼 많이 드시고요.
이게
오래 오래 건강하셔서 저희 나라, 우리나라 부자 되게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많이 드셔야 돼요.
제가 오래 살면 뭐 잘 할 것 같습니까?
예.
아, 그럼요. 아유, 저희 여기 회사까지 방문해 주시는 게 아주 영광이잖아요.